아시겠죠?
이게 제목이 뭐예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게임 제목이?
모르겠어. 게임 제목이 뭐냐?
자, 잠깐 설명 들으세요. 난리가 났어요.
아, 뭔 게임이라고 그랬는데?
자, 설명 좀 들으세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도는데 돌아가다 보면 자, 조장님이 갖고 계시는 게 초록색 띠가 있잖아요. 그래서 돌다가 조장님한테 그 초록색 띠가 오면 한 바퀴 돈 거예요. 아시겠죠? 한 바퀴만 돌면 성공하시는 거예요. 근데 한 바퀴 도는 게 쉽냐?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원래 최종 목표는 두 바퀴 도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이라서 일단 한 바퀴만 돌 건데, 자, 도는 방법은요. 하나, 둘, 셋 하서 하나 하는데 하다가 떨어뜨려서 누가 떨어뜨리면 처음부터 다시입니다. 그러면 다시 조장님한테 초록색 띠를 다시 주셔야 돼요.
어,
그 자리부터 다시 시작이에요. 아시겠죠? 떨어뜨리는 순간. 그래서 팀의 화합이 중요한데 떨어졌다고 사람 째려보거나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나 쳐다본다든지 이러면 안 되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 사람마다 스피드가 달라요. 사람마다 속도가 달라요. 그래서 리더는 부르는 사람이나 구호를 외치는 사람은 지 맘대로 가면 안 돼요. 한 명 한 명을 다 보시고 속도를 맞추셔야 돼요.
선생님, 서 있어. 섰어, 서.
속도 맞춰서 움직이는 거예요. 알겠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일단 연습이니까 자, 일단 한 바퀴 돌 수 있도록 한번 연습을 지금부터 조장님의 구호를 외치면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세워놓으시면 안 되고 반드시 손을 위에다 올려놓으시고 짚고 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 그냥 세워놓으시면 반칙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잡으시던 이렇게 잡으시던 상관없는데 잡으신 상태에서 하나, 둘, 셋 하면서 손을 반드시 띄셔야 됩니다. 띄고 옆으로 옮겨가야 됩니다. 그리고 요 간격이 무너지면 제가 중단시키고 다시 벌리게 할 거예요. 좁아지면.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연습합니다. 연습 경기니까 좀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하나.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돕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할 때 놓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떨어뜨린 순간 원래
자, 다시. 하나, 둘, 셋 때 놓으면 안 되고 하나 할 때 놓는 거예요.
그러면 조장님한테 다시 주셔야 돼요. 막대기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다시 처음부터입니다.
유령이 이쪽으로 약간 이쪽으로 하면 몸이 쓰러지면 잡기가 힘들잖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나, 둘, 셋, 하나 하면 딱 놓는 거예요.
밀어줘.
그랬어요.
자, 다시. 자, 하나, 둘, 셋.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스틱 게임이래, 스틱.
구호만 크게 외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처음부터 다시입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를 같이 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처음부터 다시.
하나, 둘, 셋.
자, 다시 한번 약간 벌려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지금 너무 벌려졌어요.
하나. 자, 하나 다 같이 하세요.
원을 그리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잘 보셔야 돼요. 팀원들 상태가 어떤지 리더를 잘 보셔야 돼요. 잘 안 보고 자기 마음대로 보는 거죠. 못 따라가요.
다른 데 보지 말고.
자, 최종 목표는 떨어뜨리지 않고 두 바퀴 연속 도는 거예요. 그래서.